너의 마음을 내가 이해해. 나도 그때 누군가 하나가 나를 도와주면 나는 살 것 같았어.
네. 아, 네.
그런 마음으로 주머니에 있는 거 자꾸 빼주는 경향이 있어.
아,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 전 국민을 먹여 살리지 못할 것 같으면 애, 애시당초 하지 말아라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은 천구백칠십구 년생이신 양띠분들의 신년운세 오늘 한번 알아볼 건데요.
응. 응.
알아보기 앞서서 이번 연도 올해에 돼지토끼 양띠분들이 삼재예요.
응.
그래서 칠십구 년생 되시는 분들은 악삼재일까요? 복삼재일까요?
복삼재에 가깝다.
아, 정말요?
네.
어,
어. 마흔일곱 성주운도 들어오시면서 삼재, 복삼재에 가깝다.
네.
물론 삼재는 악삼재, 복삼재라는 게 따로 딱 정해져 있진 않아요.
네.
그렇지만 별일 없이 별탈 없이 어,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 뭔가 일이 성사가 잘 되고 어, 크게 어떤 천재지변처럼 어떠한 일이 벌어지지 않아서 내가 할 수 있는 활동적인 부분에 대해서 제약을 받지 않는다면 어, 저는 복삼재라고 보거든요.
네. 음, 네. 아, 정말요?
어, 근데 어, 기미생 분들은 어, 복삼재에 가깝다. 거기에 성주의 기운, 마흔일곱 성주의 기운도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것만 잘 이용을 하신다면 음, 이십오 년도 을사년에는 이십사 년도보다는 조금 더 나은, 이십사 년도에도 괜찮았지만 이십오 년도에는 조금 더 나은, 조금 더 편안한, 원하는 목표를 잡을 수 있는 그러한 기운들을 어, 많이 가지고 있다라는 걸, 어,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아, 네. 음, 네. 아, 네. 아, 아, 정말요? 아, 그럼 오늘도 칠십구 년생 분들이 직접 남겨주신 댓글들 한번 질문 한번 드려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음. 음. 네.
<clears throat> 아, 먼저 작년에 정말 힘들었다. 그냥 태어나서 이렇게 힘든 적이 없었는데 갑자기 한 사, 오 년 전부터 정말 갑자기 너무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이분들 올해는 조금 성주의 운을 받아서 나아질 수 있을까요?
음. 네, 가능은 하지만 아마 사, 오 년 전부터 힘들었던 그분은 어떤 사람으로 인한 내 주변에 나와 함께하는 누군가로 인해서 내 운이 좀 바뀌어가는 그런 거를 겪으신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기미생 분들을 살펴보면 기미생 분들은 안 힘들었던 적이 없으셨던 분들이에요.
음, 네. 네, 맞습니다.
지금까지 살면서.
맞습니다.
근데 나는 별로 힘들지 않았는데 사, 오 년 전부터 무언가가 잘 되지 않고 힘들어요 라는 분들은 정말 윤달생에 태어나신, 윤달에 태어나신 분들 아니고선, 어, 그리고 내가 어떠한, 어, 늦게라도 결혼이라는 걸 통해서 가정을 만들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보는 거예요.
음, 네. 아, 네. 음, 어, 네.
어, 그러면 내가 책임져야 될 사람들, 그런 분들이 하나하나 늘어나면서 어찌 보면 좀 더 힘들지 않았을까.
네.
아니면 혹은 그때 어떤 터전으로 이사를 가시면서 터의 기운과 마찰이 되면서 뭔가 묶여있지 않았을까.
음. 네.
요런 거를 좀 생각을 해볼 만도 하다.
음.
음, 이십오 년도에는 바뀔, 바뀔, 바뀌게 할 수 있다. 바꿀 수 있다. 지금의 그런 모습들, 지금의 그런 답답함을, 어, 반전시킬 수 있다.
네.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알겠습니다.
음.
다음으로는 이건 모든 사람들한테 해당되는 건데요.
음.
바로 금전이죠. 어떻게 살아가려면은 금전이 필요하고, 근데 이 금전이 또 잘 벌리진 않다 보니까 올 한 해 금전의 기운으로 봤을 때 좀 어때 보이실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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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미생분들 돈 한번 모으기 시작하면 맘먹고 돈을 모은다 생각하면 잘 모으세요.
네.
근데 지금까지는 그런 돈을 모을 만한 그런 일들도 없으셨었을 거예요. 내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 들어서면서 조금씩 조금씩 내 형편이 나아지는 요러한 것들이 좀 생기셨을 거란 말이에요.
음. 네. 음.
그런데 여기서 <laughs> 그런데가 나오면 항상 긴장들을 하셔야 돼.
네. 음.
기미생분들은 기분파들이 많아요.
어.
기, 기분파가 많아요.
네.
그래서 내가 그동안 하지 못했던 걸 내가 지금 좀 더 여유롭다고 해서 한 번에 저지르시는 그런 성향도 있어요.
음.
그리고 착한 건 착해. 마음은 정말 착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남 아픈 것도 그냥 지나치지 못해.
네.
그러니까 그냥 막 내가 있으니까 퍼주는 거야.
아. 네.
이유인즉슨 어, 나도 그렇게 힘들었을 때가 있었고 너의 마음을 내가 이해해.
음.
나도 그때 누군가 하나가 나를 도와주면 나는 살 것 같았어.
네.
그런 마음으로 주머니에 있는 거 자꾸 빼주는 경향이 있어.
어. 네. 어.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 전 국민을 먹여 살리지 못할 것 같으면 애, 애시당초 하지 말아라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네.
음.
음. 알겠습니다.
어.
그럼 다음 질문은 이분이 <clears throat> 직장 내에서 어느, 어느 정도 위치가 있어서 이제 해외 집으로 가시는 분인데 해외 쪽으로 가도 될지, 가정을 놓고 혼자서 해외로 가도 될지, 아니면은 가족과 함께 해외로 이동해야 될지 고민이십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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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족과 함께 이동을 하시고 이전을 하시는 거 저는 반대.
어, 네.
일단은 혼자 가시고 혼자 움직이시고 혼자 그쪽에서 판을 만드신 후에 가족들을 데리고 오시는 건 찬성.
네.
응.
음, 네.
같이 움직이시면 또 그 모든 짐을 양쪽 어깨에 다 짊어지고 짊어매고 분명히 어, 네, 말로 뱉은 거와 같이 어, 모든 걸 만들어내시려고 하실 거예요.
네. 음, 네.
이게 기미생 분들의 전형적인 특징이거든요.
아, 네.
지나가는 말로 말 한마디를 툭 뱉으면 그 말은 기어이 지켜야 되시는 분들의 성향이에요. 어, 그런 성향을 갖고 있어.
아,
어떤 게 준비가 되어 있지 않고 어떤 내가 사는 뭐 살아가는 그 터전이나 그런 판들이 외국에 가셨을 때 그게 다 이루어져 있지 않은 상태에서 식구들, 가족들을 설득할 때는 분명히 어떤 호언장담 같은 거를 하실 거고 뭐 믿고 따라와라 라든지 이런 것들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음. 음. 네. 네. 네.
근데 그걸 어떻게든 지키려고 노력하시다가 제풀에 쓰러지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다.
음. 아.
아, 될 수도 있다.
네.
된다가 아니라. 그러니 먼저 가셔서 어, 시차를 다 하시고 그 판을 다 만드신 후에 그 다음에 가족들을 데리고 오셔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런 자신이 내뱉은 말에 그래도 책임감을 되게 잘 느끼시는 분들이네요.
음. 음, 기미생분들은 좀 그것 때문에 피해보는 게 많아요.
아. 아.
소위 이런 것들이지. 누군가 굉장히 안타까워.
네.
돈 때문에 안타깝고 뭐해. 돈 구하는 게 너무 힘들다. 막 요즘에 정말 많은 질문들일 거예요. 어디 가서 물어보고 싶은 거, 전 언제쯤 안 힘들까요?
네.
막 이런 거 많이 물어보고 싶으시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기미생분들 이렇게 듣다가 듣다가 이제 마음에 이제 동, 이게 마음이 이렇게 동화가 딱 되면, 아, 내가 구해주는 게 더 빠르겠네.
네.
이래버려요.
음.
그러면 그쪽에서 그럼 도와주세요라고 하면 이 말 한마디 때문에, 아니 말이 그렇다는 거지 하고 마는 게 아니라 일단은 알아볼게 라는 식으로 해서 어떻게든 그 상황을 모면시켜주고 그 상황에서 그 수렁에서 건져주려고 하는 그런 성향을, 그런 기질을 정말 많이 가지고 계시는 게 기미생분들이에요.
음. 어.
아니 말씀을 하실 때, 어, 한 번 정도 더 생각을 해보셔라.
음.
어, 뱉으면 지켜야 되는 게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으니 일단 본인부터 삽시다.
음. 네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아. 음.
본인부터 살고 그 다음에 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기미생분들이 남겨주신 댓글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앞서 선생님 말씀해 주셨던 성주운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볼 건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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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성주운이란 건 좀 자세히 말씀해 주신다면 어떤 걸까요?
성주운이라는 거는 예전에, 어, 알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옛 고택 같은 데 이렇게 가보시면, 어, 우리가 중간에 처마라고 하잖아요.
네. 네네.
근데 그 방, 집 안으로 들어가면 가운데 기둥이 길게 이렇게 뼈대처럼 되어 있는 곳이 있어요.
음. 네네. 네.
지붕 쪽으로, 천장 쪽으로. 이게 성주라는 거예요.
음.
어?
아.
이게 여기에 성주를 앉힌다라고 해서 그 기둥에 성주를 앉힌다 그래서 어, 저희가 성주운을 받는다.
네.
그러면 집이 있어야 성주운을 받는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아, 네.
근데 지금은 시절이 변하고 나서 보니 이제는 뭐 집에 뭐 그런 기둥 같은 거 없잖아.
그쵸.
그러니 나한테 그런 기운이 왔을 때 나의 운, 나의 기운, 내가 펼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나한테 정말 많이 찾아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이해하기가 편하실 거예요.
음, 네. 네. 아,
성주의 기운이 있을 때 어떠한 문서나 매매건 이런 것들이 하나가 성사가 돼서 집을 하나 작은 걸 하나 잡게 되면 이게 뿌리가 돼서 꼭 마치 피라미드처럼 새끼를 까.
네.
어, 이런 식으로 새끼를 까게 돼.
아, 네.
그러면서 나는 집 부자, 땅 부자, 돈 부자가 되는 거야.
어,
그러면 이런 것들을 알고 계신다면 잘 이용해서 써먹는다면 내가 가마 우연치 않은 기회에 정말 싼 가격으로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좋은 땅, 좋은 건물, 좋은 부동산 이런 것들로 인해서 내 재산을 늘릴 수 있는 그런 기운들이 많이 찾아오는 해다.
네. 음, 네. 음,
이렇게 표현을 할게요.
음, 어, 네.
그럼 이해하기가 좀 더 쉬우실까요? 어, 음.
그럼 양띠분들한테는 올 한 해가 무수한 기회들이 찾아오는 한 해?
생전하고 처음 오는 기회들일 거예요.
아, 진짜요?
어, 기미생 분들이라면 제 말에 어느 정도 동의를 하실 거예요.
어,
맞아. 내 인생에 그런 날은 한 번도 없었어.
음, 어,
어느 날부턴가 나는 모든 사람의 짐을 내가 다 짊어지고 있고 웃을 날이 없었고 항상 힘들었고 매번 고통스러웠고 뭔가 웃어도 잠깐이고 생일달은 항상 힘들고 뭐 이런 것들이 너무 그냥 줄줄줄줄 그냥 입만 열리면 나오는 그런 것들이 많으셨단 말이에요.
네. 네. 음,
그런 삶을 사셨을 거고.
네.
그리고 또한 삼재도 같이 찾아오잖아요.
그쵸.
근데 이번 삼재 말고 이전에 구 년 전에 찾아왔던 삼재, 서른 뭐 아홉, 여덟 요때 그때는 아마 죽을 만큼 힘드셨을 거란 말이죠.
네.
그러니까 그때 그 고통을 다시 한번 느끼고 싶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아, 네. 음,
근데 호사다마라 그랬어. 좋은 일 끝에는 안 좋은 일도 같이 엮여서 들어온다.
네.
하지만 성주의 기운이 있을 때 내가 그 성주운을 받지 못함에 있어서 낙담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야 또.
음, 아,
음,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다 보면 작은 씨가 자라서 정말 큰 나무가 되는 것처럼 그러한 일들이 벌어질 수 있는 기회가 넘쳐나는 한 해가 될 겁니다.
네. 음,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일반인 분들은 기회가, 여러 기회들이 와도 이 기회 잡는 거를 못 하시는 분들이 다수더라고요.
음, 음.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래요.
네. 그래서 조금 선생님이 알려주시면은 기회를 좀 잘 잡는 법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음.
이런 것들이 좀 팁이 있을까요?
기회를 잘 잡는 팁.
네. 기회가 들어왔을 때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잡을 수 있는 방법 같은 거?
음. 방법. 방법은 생각하면 놓치는 게 그 기회라는 거야.
아,
느낌이 왔을 때 어떤 게 이거 될 것 같아, 되든 안 되든 도전이라는 걸 먼저 해봐라.
네. 음.
금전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면 도전이라는 걸 한번 해봐라.
네.
그러면 그거는 되는 일이다. 이게 첫 번째 팁.
어.
두 번째 팁은 나한테 어, 어떠한 기회, 어떠한 좋은 일들, 이런 것들이 벌어지기 전에 꼭 무슨 일이 있느냐.
네. 네.
아주 오랫동안 연락이 안 됐던 사람들한테 연락이 오기 시작을 하고, 음, 내가 생전 하지도 않은 그런 행동들을 하기 시작을 해요.
어. 음. 음.
갑자기 오래된 물건을 치운다거나, 이건 의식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아, 그냥 오늘은 청소를 해야겠다 했는데 묵혀두고 묵혀두고 작년에 입지 않았어.
음. 네.
그 전에도 입지 않았어.
음.
근데 아까우니까 어, 장롱에 넣어뒀던 옷가지들, 이런 것들을 갑자기 어느 날 벌떡 일어나서 싹 다 정리를 해버리고 간단하게 집안을 정리를 하신다던가, 이러한 것들을 보면 본인한테 기운 자체가 굉장히 많은 좋은 기운들이 찾아오고 있다라는 거를 의식을 하시면 돼요.
네. 어. 음. 어. 그럼 정리해보자면은 나로 하여금 내, 내, 내가 기준으로 점점 뭔가 단 사소한 거 하나라도 변화가 된다면은 그걸 의식만 한다면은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건가요?
음, 내가 기준인 거지. 음, 음, 음. 의심을 하면 된다. 로또가 아닌 이상은 되는 거지.
아, 어,
노력하는 자에게는 분명히 찾아와요.
음,
그리고 세 번째 팁, 말의 힘은 굉장히 강합니다.
어,
된다, 될 거다, 될까? 이거의 차이는 엄청나요.
긍정의 힘.
음, 긍정의 힘 됩니다.
아,
어, 그리고 나는 잃을 게 많습니다 보다는 나는 지킬 게 많습니다.
어, 그쵸.
같은 의미인데 똑같은 말이어도 말, 어, 그렇죠.
어다르고 아다르기 때문에.
그러니 좋은 말로 나를 생하게 해주는 건 주변에서 나를 생하게 해주는 것도 있다.
음,
하지만 스스로 본인을 높이지 않으면, 스스로 본인을 아끼지 않으면 그 좋은 것들은 이상하게 나를 스쳐서 지나갈 뿐 나에게 머물지 않는다, 나에게 깃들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알겠습니다.
네.
또 오늘 양띠분들의 신년운세 알아봤는데 정말 어떻게 보면 잘만 활용을 한다면은 최고의 한 해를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오늘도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